여러분, 죽기 전에 꼭 가야 할 여행지, 미국 애리조나주에 있는 경관이 뛰어난 협곡을 아시나요? 깊이가 약 천육백 미터나 되고 유네스코에도 등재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많은 역사가 쌓여있는 곳이죠? 맞습니다. 그랜드 캐년입니다. 그랜드 캐년은 길이 사백사십오 킬로미터, 깊이 일 점 육 킬로미터, 너비 이십구 킬로미터의 엄청난 규모의 협곡입니다. 이곳의 역사를 되돌아보자면 약 일억 오천만 년에서 삼억 년 전에 그곳에 있던 사암, sandstone이 굳어지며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모래였기에 a massive desert, 엄청나게 큰 사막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모래는 어디서 오게 되었을까요? 지질학자들은 처음에 이 모래는 ancient mountain range, 고대 산맥으로부터 eroded, 침식되어졌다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최근에 나온 dating techniques, 연대 측정법 덕분에 새로운 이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있던 모래는 미국 반대편에 있는 애팔래치아 산맥에서 왔다고 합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먼 곳에서부터 모래가 올 수 있었을까요? 답은 고대 여러 강과 강한 바람에 의해 계속 transported, 옮겨져서라고 합니다. 정말 자연은 너무 신기해요. 그쵸? 그리고 또 what a huge mystery! 그랜드 캐니언에 대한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가 하나 더 있죠. A geological phenomenon, 지질학 현상인 Great Unconformity, 대부정합입니다. 이억 오천만 년 된 rock layers, 암석층이 십이억 년 된 돌 위에 바로 겹쳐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그 사이 수억 년 동안에는 아무 층도 쌓이지 않는 게 말이 되나요? 하지만 아직까지 왜 그 missing layers들이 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그랜드 캐니언은 고고학적 역사가 풍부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찾은 많은 artifact, 유적은 그 당시 사람들의 일상을 보여준다고 하죠. 예를 들어 방들은 stone-lined hearth, 돌로 만들어진 난로가 있었고 바닥에는 a storage pit, 저장 구덩이가 있었다고 해요. 여전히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로 가득 차는 그랜드 캐니언, 아직 밝혀지지 않은 미스터리가 많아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다루고 싶은 주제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제니는 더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에게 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